안녕하세요. 평생직업 굿잡 인사드립니다. 이 영상은 지난 4월 27일 날 동생네 가족과 스타렉스 캠핑카랑 카라반을 끌고 시화방조제 주차장에서 저 스모커로 고기들과 소세지를 구워 먹은 영상입니다. 캠핑 갈 때 가져가면 좋죠. 부피가 굉장히 커요. 저게 가정에서 쓰는 건데 지름이 성인이 하나를 말아도 모자랄 사이즈고 가져가면 좋죠. 어떻게든 가져갔습니다. 저걸 가져가서 여러가지 구워 먹었습니다. 제가 이 큰 이 점보인가? 빅 점보인가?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큰 스모커 말고 원래 옛날에, 지금도 소유하고 있습니다만 그 네모난 고애니웨어라는 제품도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자작해서 스모커를 많이 사용했었는데 역시 이런 제품으로 나온 게 편하고 좋아요. 이거 지금 영상은 카라반 내부의 지저분하고 너저분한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좀 그냥 한번 찍어봤어요. 남들 진짜 저렇게 한번 둘러보기. 이것 때문에 찍었네. 이거 조명 저번에 개조한 거 DIY죠. 한가로이 저기 연날리는 모습도 있고, 저기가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곳이에요. 캠핑과 카라반 아니면 저렇게 승용차에 텐트만 쳐놓고도 이용하시고 굉장히 각광받고 사랑받는 곳입니다. 화장실도 있고 깨끗하게 사용이겠죠. 자, 이제 동생 남편이 여기다 지금 케바사입니다. 케바사. 소세지 어느 나라 거지 저게? 굉장히 식감이 좋고 좀 짭짤한 소세지인데 그걸 굽고 있습니다. 또 저건 닭고기로 만든 소세지. 식감은 굉장히 좋은데 많이 담백해요. 기름기가 별로 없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소갈비살 미제입니다. 미제 스모커의 미제 고기, 코스트코에서 산 겁니다. 저것도. 요 제품은 제가 전에 해외 직구로 샀어요. 몇 년 전에.
해외 직구로 샀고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게 그 당시 뭐 10만원 안쪽이었나 바깥쪽이었나 굉장히 좀 저렴한 가격에 샀던 것 같아요. 웨버 이게 뭐 광고하는 것 같네요. 이게 아니라 저 안쪽에 지금 불꽃을 찍으려고 한 건데 불꽃이 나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원래 수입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요 스모커 할 때는 수입 고기를 주로 합니다. 이렇게 좀 맛이 좀 떨어지는 고기를 이렇게 올리브 오일과 이거 시즈닝을 해서 딱 먹으면 숙성해가지고 스모커에 하면은 굉장히 수입 같지 않은 좀 맛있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국산으로 하면 더 맛있겠지만 이게 지금 불이 막 붙었는데 뚜껑을 덮으면 그 불이 죽습니다. 원래 스모커는 저걸 왜 더 열었지? 직화로 굽는 게 아니라 스모커는 훈연을 하는 건데, 그래서 불이 직접적으로 닿지 않아야 돼요. 직접적으로 닿으면은 이게 아니 뭐 직접적으로 닿으면은 조절을 잘 하시면 되겠죠. 보이시는 것처럼 저렇게 제가 전날은 너무 추워서 정신이 없었는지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근데 나쁘진 않게 먹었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훈연을 하고 있습니다. 웨버 로고 찍으려는 게 아니라 불꽃 찍으려고 하네요. 지금도 사진 찍겠다고 이렇게 불을 활활 태우고 있는데 저건 훈연이 아니고 <laughs> 직화죠. 빨리 닫아야 되는데 얘 왜 이럴까요? 어머, 얘가 왜 이럴까요? 닫았습니다. 연기로 익혀야 됩니다. 천천히 저렇게, 네, 연기로 익혀야 됩니다. 이게 훈연이죠. 빨리 닫아야 되는데. 훈연으로 익히면은 연기의 풍미가 고기의 맛을 다 살려주는 것 같아요. 이게 오랫동안 훈연을 했다는 증거죠. 해가 떨어졌습니다. 물론 해질녘쯤에 굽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또 비행기를 왜 찍었을까요? 어쨌든 훈연을 계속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다시 실내로 들어와서 파김치, 그래서 훈연한 고기, 치킨, 네, 두릅. 이때가 봄이라 두릅을 이렇게 탄 고기들이 보이네요. 두릅을 먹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네, 음료수도 보였고요. 두릅을 데치실 때는 아시죠? 두꺼운 부분부터 먼저 살짝 데쳐주시고, 두꺼운 부분이 좀 익으려고 한다 그럴 때 던져줘야죠. 던져! 어서! 면 던져! 두꺼웠나봐요, 밑에 부분이. 네, 던집니다. 저렇게 데쳐주시면 위에 부분과 위에 야들야들한 부분과 아래에 밑둥 두꺼운 부분이 균등하게, 아, 네, 파래지네요. 아, 향긋한 두릅. 네, 좋습니다. 고기랑 먹으면 저게, 아, 좋아요. 아주. 네. 두릅 먹은 영상입니다. 왜 훈연 스모커를 보여준답시고 갑자기 두릅을 먹을까요? 네, 이렇게 이번 영상은 두릅을 데치는 걸로 마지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건 완전히 어둠이 내린 뒤 주위 풍경들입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